그럼 우리 저기 이제는 내륙운송 쪽 관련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지금 이렇게 그 항구로 이제 그 화물들이 들어와서 내륙으로 좀 운송이 지금 되고 있는데 지금 내륙 운송 동향은 좀 어떤가요?
네네네. 네. 네네. 음, 내륙 운송은 아까도 그러니까 마-, 물류, 유럽 내 물류상을 말씀드렸는데, 유럽은 포트부터 그리고 유럽 내 그 내륙 우-, 운송 물류는 굉장히 그러니까 이 코로나 사태와 다르게 굉장히 좀 원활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유럽 내 내륙 운송은 크게 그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첫 번째로 레일을 이용한 운송, 운송이 있을 것이고, 둘째로 바지, 그러니까 강을 통해서, 강을 통해서, 예, 강을 통해서, 통해서 조그만한 배를 이용한 운송이 또 이루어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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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예. 예.
또 셋째로, 셋째로 도로를 이용한 트럭 운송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이 세 가지를 보-, 어, 이제 구분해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철도와 바지의 운송의 경우에는 운송 근로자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배를 운전하는 그런 파일럿 아니면 뭐 그 기차, 뭐 기차 그런 한 기차의 그런 몇 양을 운전하는 그런 이런 이 정도의 그런 분만 필요하기 때문에 크게 코로, 이, 어, 어떻게 보면 코로나의 사태와 큰 영향을 끼치지 않고 그냥 정상적인 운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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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상적인 운행을. 근데, 근데 아무래도 가장 큰 문제는 도로를 이용하여 국경을 통과하는 트럭 운송이 각각의 이제 개별 트럭커들이 운송하기 때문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그 락다운 조치가 삼월 십칠일 화요일 정오부터 이제 이 조치가 발표됐는데, 그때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늦추기 위해서 이유 국경을 삼십 일간 폐쇄하는 데 합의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지만 단 생필품이나 의료품의 공급망이 중단되지 않도록 화물 운송, 운송은 허용되었고요.
네.
그렇지만 이제 이후 엄격한 통제 및 검사가 이루어졌고, 특히 화물 운송기사들의 발열 체크 등 증상에 대한 엄격한 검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국경 내 병목 현상이 발생한 거죠.
네.
그래서 국경을 통과하려고 기다리는 차량만 거의 육십 킬로미터 이상 넘게 정체 구간이 발생해서 심각한 교통체증이 뭐 발생을 했었습니다.
음. 네네. 맞아요.
삼, 그러니까 삼월 십칠일부터 거의 매일 거의 육십 킬로미터 이상 국경을 통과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뭐 그린레인도 제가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린레인이 예, 도입됐죠.
이제 네, 네, 이후 그린레인이라고 이제 도입이 됐는데요.
예.
이후 국경 폐쇄 일주일 후인 삼월 이십사일이고요.
네.
이후 국경 내 화물 이동에 대한 새로운 국경 관리 지침이 발표되었습니다. 이게 결국 그린 레인이라고 하는데요.
예.
우리나라 말로 녹, 녹색 차선. 아무래도 녹색, 빨간 거 하면 못 들어갈 것 같고, 녹색 하면 그런 게 잘 통과할 수 있는 <laughs> 그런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녹색 초-, 차선을 이제 지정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녹색 차선 국경 교차로는 적재된 물품의 종류와 상관없이 상관없이 모든 화물 차량이 개방되어야 하고 차량의 출발지 그리고 목적지 그리고 운전자의 국적 또는 차량의 등록 국적에 관계없이 모든 화물 차량은 십오 분 내에 국경 통과를 위한 코로나 증상 체크를 포함한 모든 심사를 마쳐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지침 발표 이후에 국경 통과의 체증 현상이 실제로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많이 개선이 됐. 예, 그런 그 개선된 상황을 실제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예, 예.
사이트는 제가 한번 공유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해주시죠.
네. 이게 보이시나요?
네네, 보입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유- 유럽 시간 네 시 삼십 분인데 네 시 사 분에 업데이트 된 거죠.
네네.
보면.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함부르크 포트, 그리고 가장 큰 이제 여기, 여기 네, 네, 로테르담 포트가 있고요.
네. 네.
이쪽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제 이쪽에 저희 안트워프 포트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가장 이 세계의 가장 유럽에서 세계의 큰 포트 내에서 물동량이 이쪽 밑으로 움직인다고
예.
보면 동쪽으로, 동남쪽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시면 뭐 네덜란드에서 벨기에 들어오는 시간은 전혀 뭐 문제가 되지 않게 그린 라인으로 되고 십 분 정도, 그리고 벨기에에서 프랑스로 들어오는 것도 한 십 분 정도, 그러니까 오고 가는 게 십 분 정도로 전혀, 그러니까 아까 말씀한 십오 분 내에 모든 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렇네요. 예.
예. 그리고 보면 이쪽 보시면 이쪽은 국경 통과가 안 나왔고요. 보면 예, 이쪽에 독일 한번 볼까요? 한 뭐 Germany Belgium 십 분이고 Belgium Germany는 안 나와 있는데 이것도 거의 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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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그러니까 스-, 그, 보면 no significant slowdown detected라면 뭐 전혀 어떤 보면 좀 그런 slowdown이 확인이 돼, 안 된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크게
음. 보면 색깔들이 녹색으로 돼 있는 데는 잘 원활하게 소통이 된다 이런 거고, 색깔이 진하게 있는 주황색이나 빨간색은 이게 뭔가 좀 문제가 있다 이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오렌지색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보면 뭐 스위스에서 Germany 가는 거는 사십오 분 정도 슬로우가 됐고, 그리고 보면 이제 독일에서 이제 스위스 넘어가는 국경이 좀 한참 좀 많이 막히는 상황이.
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페인, 프랑스에서 스페인 가는 것도 뭐 십 분 안에 다 통과가 되고 있고요.
어, 그렇네요.
스페인하고 프랑스가 가장 이슈가 좀 많은데 큰 이슈는 없- 없고, 보면 이제 이쪽에 그 주로 이제 이태리나 프랑스의 화물들은 밑에 있는 지중해 쪽 포, 포트를 많이 이용, 이용을 하고요.
예. 네. 아, 예, 예.
지중해 이쪽에 예, 마르세유라는 포트를 통해서 프랑스를 통과하고 있고 이태리는 뭐 제노아나 이런 쪽으로 다 통과하기 때문에 이쪽에 국경 통과 화물들은 이, 이유 내 화-, 운-, 운송 화물들이 이제 주로 대부분이지, 그러니까 인터내셔널하게 뭐 한국에서 들어오는 화물들은 다 대부분 이쪽 밑에서 다 이동이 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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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네네. 그래서 국경 통과 화물에 대해서는 크게 이쪽에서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대신 이제 이쪽 동유럽으로 갔을 때 조금씩 막히는 지역들이 있는데요.
예.
이거는 이제 아, 제가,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국가별 약간의 그런 규제가 아무리 이유가 같이 한 개, 뭐 이십칠 개국이 다 같이 뭉쳐 있다고 하더라도 각각 국가의 그런 법규가 먼저 우선이 되는 게 맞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 이제 뭐 슬로베니아나 아니면 이런 조그만 나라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더 좀 그런 검사를 좀 더 강화한다는 게 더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네.
헝가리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네요.
네.
헝가리, 루마니아, 불가리아 이런 데가 좀 빨간색이 많네요.
근데 네. 그렇죠. 이게 거의 한 시간 정도 이상 걸린다고 하니까 뭐 기존에 이게 그린레인 발표되기 전에는 거의 한 여덟 시간, 뭐 열 시간 이상 지체가 많이 됐는데요.
네. 어, 예.
그래도 그린레인 발표 이후에는 많이 개선된 상황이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그린레인 전에는 거의 다 이게 빨간색이라고 보셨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거의 국경 넘어 어려워, 어려운 상황인데 이제 그린레인을 하면서 많이 이제 상황이 좋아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앞, 지금 전체적으로 말씀을 들어보면 지금 이제 어, 우리 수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유럽으로 보낼 때 특별하게 어, 그 선복의 스페이스의 문제는 현재는 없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다만 유럽에서 한국 쪽이나 이런 쪽으로 보내는 경우에는 지금 선복에 좀 문제가 많아서 지금 그 운임이 한 여섯 배 정도 올랐다 그렇게 되는 거고, 예, 그런 상황.
음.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입자, 그러니까 한국, 한국에서 수출자 입장을 좀 더, 수출자 입장을 고려해서 좀 뭔가 중요사항을 제가 확인해 드린다 그러면, 이제 수출자는 보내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이게 네네. 네네. 네.
도착해서도 크게 배송하는 데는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네.
실제로 지금 물류는 큰 문제 없이 물류는 움직이고 있고, 그만큼 이유에서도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예. 예.
네, 근데 중요한 부분은 각 국가마다의 그런 봉쇄의 조치의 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프랑스나 이태리나 뭐 스페인은 완전 코로나 바이러스 직격탄을 맞은 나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벨기에나 독일이나 네덜란드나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는 이, 보, 이 봉쇄 조치가 더 강합니다.
예.
아시는 바와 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출자 입장에서 물건을 프랑스나 스페인이나 이태리를 보낸다고 하면 보내는 거 문제 없고 배송은 문제 없지만 받는 입장, 이거를 받을 수 있는 수요가 입장, 프랑스나 스페인이나 이태리에 있는 수요가들이 공장을 셧다운을 하게 되면 받을 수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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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네요.
예, 그래서 저희 뭐 최근에 고객들을 보면 이거를 물건을 뭐 이월 달에 삼월 달에 한국에서 보냈는데 도착을 했는데 프랑스와 스페인, 이태리가 난리가 난 거예요.
예.
그러면 공장을 다 셧다운 시켰습니다.
그렇죠.
셧다운 시키면서 창고도 못 받고 이거를 받을 수 있는 인력이 없는 거죠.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그, 그, 그 어떻게 해요? 그, 그, 저기를, 물품들을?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트에서, 포트에서 컨테이너가 묶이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이때 발생하는 게 이제 컨테이너 체화료가 발생하고, 예, 체화료, 예, demurrage, 체화료가 발생하고 또 포트에 있으면 스토리지가 발생합니다.
재활용은 demurrage 발생. 그렇죠. 스토리지 차지도.
포트, 예, 스토리지가 또 발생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모든 비용들이 발생을 하기, 하기 때문에 이 비용들이 결국 수출자 아니면 수입자가 내야 되는 비용들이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유럽, 유럽은 물류가 원활하게 움직이고 포트도 정상적으로 운용하는데 단순히 이 업체들이 못 셧다운해서 못 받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force majeure의 조항이 안 되기 때문에 선사들이 이 비용에 대해서나 아니면 포트에서 이 비용을 waive해 줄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예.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비용들, 이 발생하는 스토리지나 demurrage 비용들이 고스란히 이제 그 수출자나 수입자한테 이제 이 비용들이 이제 전가될 수 있는 부분이 예, 소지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상황인 거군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본다 그러면 이게 현재 그린 레인, 뭐 이제 뭐 그린 레인을 통해서 이게 진행이 되고 있고 다 물동, 물동량 이상 없지만 이제 앞으로 이게 코로나가 조금씩 이제 잠잠해지면 이게 비필수 용품들이 이제 트럭들이 많이 움직이게 되지 않습니까?
네.
지금 현재 뭐 그냥 필수 용품, 필수품들만 운송을 한다고 보면 비필수 제품들 같은 경우들이 이제 운송이 시작되다 보면 trucker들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이제 이 이후로 트럭, 그 이유 내 그런 트럭, 그런 trucking 요율이 상승하게 될 것이라는 게 이제 예측되는 부분입니다.
아, 그러니까 향후에는 이게 조금 코로나가 진정되고 물류 흐름이 더 원활해지면 필수적인 물품들의 운송들이 많아져서 trucking료가 좀 많이 인상이 될 가능성이 있다.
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요할 부분은 수요가가, 그러니까 그 한국의 입장에서 수출을 하는 수출자는 꼭 수요가가 공장 셧다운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미리 확인하고.
앞으로, 예, 앞으로 이런 코로나 사태를 계속 이제 관망하면서 뭐 이 봉쇄 조치가 풀릴지 안 풀릴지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해서 주, 어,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럼 이제 앞으로 향후 한 일, 이 주 동안은 이게 어떤 식으로 좀 전개가 될까요?
그리고 네네, 네. 네네네.
운임이라든가 선복이라든가 전체적인 물류 흐름들은.
네네네. 네. 아까 뭐 아까 뭐 수출, 그러니까 한국, 한국에서 수출하는 입장, 그리고 이유에서 수입하는 입장에서 보면 향후 한 일 주, 이 주 정도에는 뭐 운임 인상에 대한 부분은 뭐, 그러니까 운임 인상은 되지 않, 않을 것이고 스페이스에 대한 문, 부분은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다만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수요가 급감함에 따라서 계속해서 선, 선사들은 이제 blank sailing, 결항을 계속 하게 될 것인데요.
예. 예.
이제 결항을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스페이스, 이제 그 유럽에서 아시아에서 출발하는 스페이스가 좀 부족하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앞으로 일 주, 이 주 정도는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수출, 여기서 이제 유럽에서 아시아로 수출하는 물동량을 본다 그러면 앞으로 일, 이 주는 계속 어, 계속 어려울 것 같고요.
계속 어렵다.
아, 예, 앞으로 사월 한 달 내, 한 달간은 거의 모든 스페이스가 마감이 된 상, 상황이기 때문에 예, 삼월, 이월 대비 한 여섯 배, 일곱 배 인상된 금액을 지불을 하면서까지 스페이스와 장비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예. 아, 그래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지점장님 바쁘신데 오늘 말씀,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네네. 네.
또 다음에 모셔서 좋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뭐 더 다른 궁금한 사항은 따로 없으시고요.
네네네. 이 정도 들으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뭐
하여튼 뭐 코로나 십구 사태로 막 힘들어하시는 무역협회 회원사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네네.
하여튼 조속히 동사태가 마무리되어가지고 정상적인 기업 활동이 이루어지는 동시에 뭐 또 전 세계의 경기가 반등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 화이팅 하십시오. 네, 팀장님.
네, 감사합니다, 지점장님. 네, 지금까지 세중해운의 문동현 지점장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